좀 입, 어씨. 헤드폰에 있나? 아우씨. 야, 이게 또 전설이 나오냐, 씨. 아. 또 제법도 만 삼천오백까지 돌리게 하려고 또 전설 주는구만. 극악 무도하다, 진짜. 어. 누구? 한 방에 나뿌라! 임마 있는 거 아이가? 아, 이거 있는 거 같은데. 이거 있잖아. 아, 아 진짜 나 이번에 이제 이거 뽑는다고 지금. 아, 제법 다이아만 한 삼십만 다이아 쓴 거 같아. 오! 아, 미쳤어! 와! 그렇지! 쏴! 그렇지, 이거야! 어? 와, 마! 한 방에 그냥 무법여자 카르멘! 줄대 됐다 이 말이야, 로드나인! 어이? 로드나인 이제 줄대 됐다 이 말이야. 독고의 이 노력과, 어? 야, 이러면 또 열심히 할게요. 예? 이러면 또 열심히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도전을 하는 놈이 가져가는 거다. 금산형 정확하십니다. 축하해주신 분들 thank you! 풀장판이 장나이가. 어이? 야, 전설 뿌리다. 와. 야.
누리 성태 연합하면 넌 오지 마라.
아니 근데 킹프로는 그거 정해진 거야. 나도 어저께 이제 새벽에 솔직히 잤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일어나서 이제 성태형 방송이랑 도구형 방송 좀 다시 보기로 아침에 다 봤는데, 이게 뭐 구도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형들 정확하게. 뭐 우리야 뭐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놈들이니까. 똘끼 누리 쏙쏙.
누리가 연장 챙기라고 했다. 재미나겠다.
아니 근데 누리 형이 불도 뛰면서 나가는 게 말이 돼요? 아 그건 말이 안 되지. 아 어쩌려고 그래요. 피아로 캐릭이랑 누리 형 캐릭 빠지면은 진짜 뭐 어떻게 해 게임을? 그리고 상대는 성태형인데?
멍청한 독구야. 니들 연장시키려고 성태 누리가 총대.
아 그건 알지. 어, 킹프로 형 그건 아는데 이십만 이상한테는 선택권 없는 겁니까? 어, 이십만인데 좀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입, 어씨. 헤드폰에 있나? 아우씨.
아, 아. 썰자를 자주 돌아야 돼요. 어. 밀리는 쪽은 썰자를 계속 돌아야 돼요. 살아온 길이 있기 때문에 어릴 적부터 학창시절부터 저는 좀 뜨거웠습니다. 여기 뭐 성태형님 캐릭 있어도 죽입니다. 왜냐? 중립과 적은 다 죽여야 된다고 오다가 떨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인나 누나 카트.
게임은 게임일 뿐, 어? 오해하지 말자 이 말이야.
둘이는 가야 한다.
삼파전
다들 지겨워하더라고.
근데 삼파전이 킹프로 형이 계속 말하는 게 누리 형을 왜 데려갈라 하냐고.
아, 아, 했어요.
아 저는 뭐 당연히 도구 형, 사또 선배랑 같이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아 누리 형도 호형호재인데 이게 참.
Yes.
왜 애들 다 보스방 안에 있어요?
자, 응. 자 앞에 붙어보시죠. 때려 올리고 들어가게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네, 갈게요.
붙어봐요. 쫙 뭉치고.
피아로 은신 썼어. 피아로 은신 썼어.
이자벨 좀 앞에.
들어가자 이제. 자 때려 올리고 들어와요.
뒤쪽 뒤쪽 꽂아야 돼 뒤쪽.
뒤쪽에다 디트 박아놨어.
잠깐 저보면서 온다. 드리블 좀 해볼게요.
오 나도 빠져나오는 중.
오! 하나 잘랐다.
바로 한 개만.
속속씨도 단검이구만.
많이 죽이는 중.
오, 존나 많네.
나 이제 넘어갔어.
오,
죽은 사람 없어. 잘 빠졌다.
어, 있나 있나 있나?
아, 잡았어.
있나 있나?
일어나. 일어나다 이거.
어.
아, 난 진짜 로드나인 쟁이 조금 더 재밌었으면 좋겠다.
뭐 할까?
자, 라인 올리시죠. 이제 클레멘 떴어요.
보스 떴다.
이거 왼쪽으로 올라가자.
우리 여러분들 쭉 올라오세요.
야, 소소님.
선생님 봐봐. 이거 먼저 자르고 시작하자. 부사 빼놨어.
형 걸어놨어.
빼놨는데 다시 빼놨어. 그래서 땡겼어, 땡겼어.
끌었어요? 끌었어요?
죽이자, 죽이자.
나보고 제발 살려줘.
소소이 커. 앞선부터 꽂아놨고.
왕개미.
해주세요.
왕개미 받을래, 왕개미.
왕개미 컷이야.
왼쪽, 왼쪽 보자, 왼쪽. 저 물렸는데 가둠
진환 컷.
얘도 우르르 내려올 거야 이제.
쌍느 개미코마 개미코마 왼쪽 개 오른쪽 개미코마.
왼쪽 형들 올라가자. 좀 올라가자.
개미코마 컷.
코마 컷.
자, 라인 위로 올려봐요.
쌍느 뒤쪽에 있다.
들어와 있는 거 엄지.
쌍느 나왔다.
쌍느 통과 나왔어.
쌍느 무상각 쳐놨어. 쌍느 봐. 쌍느 피면이야. 쌍느 컷이야.
입구 앞에 재범이.
재범 봐주고.
빼빼 얘들 많이 모였다.
죽으신 분들 바로 합류만.
바로바로 해주세요.
일필 키고 파티 구성 올리고 한번 가보자. 앞에 재범. 살짝 재범.
재범이.
앞비.
재범이 또 둘 다 볼 수 있어.
앞비 컷.
왼쪽에 있어 재범이.
재범도 이거 넘어간다. 무조건 넘어가. 피면이야.
어, 편하게 편하게.
컷.
스킬 쓰지 마.
살짝 올라가도 될 때 지금 쌍느랑 쏙쏙님 안 보이거든?
네, 라인 올려봐요.
뒤에 있어.
빠져봐.
빠져봐.
저 거의 다 왔어, 아까자.
뒤쪽에 기안팔사도 보고. 빠져봐 봐줘. 뒤에 있는 형들은 기안팔사 보는 사람 기안팔사 보고.
뒤에 나왔어? 그럼 보스 잡힌 거야.
밑으로 가던데.
애들 다 안전해 있어 일단.
오케이, 그러면은 마무리 하시고.
애들 배려한다.
네, 배려하고 출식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삼십이 분으로 컷 해놓게 했네.
아, 이거 이거 필요 없어.
아, 아 그러네.
일이야.
이거
까불어.
어. 고생했어요.
그 정도 체크하는 거.
어우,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싸웠는데.
잘 싸웠는데. 아, 좋았는데 방금. 와, 씨. 멋있었어.
먹나 했다 마지막에.
아, 저도 먹나 했어요 방금.
일필 키고 칼리오 통찰 날리고 심장 한번 찔러주면서 다라이. 개미쿠마 비수 날리고 기절 때리고 연턴 매기고 심장 찌르고. 야, 왜 이렇게 세냐 쿠마 형은? 아니, 쿠마 형은 빵이 왜 이렇게 좋아? 쏙쏙씨. 저봐, 쏙쏙씨한테는 딜 잘 들어가거든? 오, 대박 나왔다. 이래서 내가 단검을 하고 싶다니까. 어. 재범 캐릭 부주 보고 있네? 어. 내가 이래서 단검을 하고 싶어요. 어? 얼마나 재밌냐. 약한 팀이라도 단검으로 극복이 가능하다. 어, 썰자는 단검으로 극복이 가능해요. 와가지고 또 쏙쏙이 기분 나쁘게 또 죽여버려. 어. 바로 배려해버려. 쌍느는 지금 스킬 콜 없기 때문에 못 죽이거든요. 배려해버려. 어. 아. 야, 뭐 스킬 바꿨다. 컷. 제발 떠나지 마. 알까기. 양락이 형님 커트. 사냥 편하게 못한다 이 말이야. 아잉? 수야 누나다. 누나 안녕하세요. 일필 키고 그림자 습격에 툭탁 기절 한번 넣어주고 심장 찌르기 마무리.
빰빠밤 빰빠밤 빰빰 빠바밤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 빠바밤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 빠바밤 빠밤.
We'll go to the park, laugh away the blues. People will stare, asking have they lost their minds. And when it gets dark.